갱킹을 자주 당하는 유저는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미드 럼블 대 세트 구도. 상대를 압박하다가 카밀의 로밍으로 인해 죽고 마는 럼블. 점멸도 빠지고 죽었네요. 이후 라인전에서 라인을 밀고 상대를 압박하는데 상대가 씨에스를 받아먹는 동안 갱킹에 대한 의식을 하지 않네요. 결국 갱을 당해 죽고 마는 럼블. 이번에는 top에서 교전이 일어나는데 수적으로 불리해 패배하는 블루팀. 탈리아와 세트는 킬을 내고 아래쪽으로 빠지는데 이것을 보지 않고 타워를 밀다가 갱킹을 당하는 럼블. 럼블의 가장 큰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자신의 위험성은 생각하지 않은 채 공격만 하다가 죽었습니다. 카밀의 로밍은 예측하기 어려웠지만 탈리아의 갱킹 때에는 라인을 밀었고 남는 시간이 많아 빠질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이득만을 생각하고 위험성에 대해 생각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딜교환을 잘하고 씨에스를 먹어도 갱킹을 당해 죽어 손해가 될 수 있으니 라인전을 할 때 위험성에 대해 생각하며 플레이하도록 해주세요.